안녕하세요. 날씨온 차수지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오는 날이 많겠습니다. 특히 십오일과 십육일에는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십오일에 전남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 소식이 있고요. 십육일에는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십팔일에는 서울, 경기, 강원 영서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 십구일에는 전남, 경상도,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기온은 대부분 지방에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적겠습니다. 주간 예보였습니다.